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일 WIN TV 미주 뉴스입니다. 6,600만 달러 푸드스탬프 사기가 드러나 농무부 직원 외 6명이 체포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반부패 드라이브 속에 연방정부가 푸드스탬프 프로그램을 악용한 초대형 사기 사건을 적발해 관련자 6명을 체포했습니다. 이 가운데는 미 농무부 소속 현직 직원도 포함되어 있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브룩 롤린스 농무부 장관은 31일 폭스 비즈니스 모닝스 위드 마리아에 출연해 우리는 낭비, 사기, 부정을 뿌리 뽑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사상 최대 규모의 단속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사는 연방수사국과 연방검찰이 공동으로 진행했으며 적발된 사기 규모는 6,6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정부기금을 횡령하고 USDA의 혜택을 부정 수급하기 위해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USDA 직원인 데이비스는 기밀 정보를 외부 범죄자들에게 판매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페리 카본 연방검사는 성명을 통해 그는 국민의 신뢰를 저버렸다며 그 결과 저소득층에 의존하는 스냅 프로그램의 기반이 훼손됐다고 비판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키호는 2019년부터 무자격 매장에 160장의 전자혜택 카드를 불법 유통하며 3천만 달러 이상의 부당 거래를 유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또한 가짜 USDA 신청서를 제출하고 허위 라이센스 번호를 사용하며 매장 등록 서류를 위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이 LA의 불법 나이트클럽을 급습해 중국계 불법 체류자들을 체포했습니다. 윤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이 캘리포니아 남부의 한 비밀 나이트클럽을 급습해 중국과 대만 국적의 불법 체류자 36명을 체포했습니다. 이번 작전은 이민세관 단속국 산하 국토안보수사국과 강제출국 작전국 LA 지부가 지난 5월 30일 새벽 엘카미노리얼 금융범죄 태스크포스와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은 체포 장면이 담긴 영상을 SNS를 통해 공개했는데요. 영상에는 어두운 새벽 단속 요원들이 작전을 수행하는 모습과 체포된 사람들이 낮 시간 보도에 앉아 있다가 밴에 탑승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은 이번 단속과 관련된 추가 정보는 밝히지 않았으며 문제가 된 나이트클럽의 이름이나 정확한 위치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WIN TV 뉴스 윤현주입니다.
인천공항 도착 여객기 안에서 출산한 아기가 사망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출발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여객기 안에서 태어난 신생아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1일 인천공항 경찰단에 따르면 이날 오전 6시 44분경 기내에서 출산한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아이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항공편은 필리핀 클라크에서 출발해 오전 6시 21분께 인천공항에 도착한 제주항공 여객기입니다. 산모는 필리핀 국적의 30대 여성 A씨로 임신 23에서 25주 차에 조기 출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사이판에 거주하며 남편, 딸, 친정어머니와 함께 필리핀 여행을 마친 뒤 인천공항에서 환승할 예정이었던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제주항공 측은 A씨가 임신 사실을 사전에 알리지 않아 기내에서 비상대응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사 관계자는 임신 여부가 공유되지 않아 예기치 못한 상황이었다며 기내 출산 상황에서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항공사 규정상 임신 32주 이전 임신부는 별도 진단서 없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경찰은 A씨의 기내 출산 경위와 신생아의 사망 원인을 포함해 사건 전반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국방장관은 아시아 안보회의에서 중국의 위협은 현실이며 시급하게 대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지난 31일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안보회의에서 중국의 위협은 현실이며 시급하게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하며 인도 태평양 지역 동맹국들과 안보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자국의 일부로 간주하며 무력 통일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헤그세스 장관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려 할 경우 이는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트럼프 행정부가 인도태평양에서의 억지력을 재정립하기 위해 서태평양 지역의 주둔 병력 재정비, 동맹국의 방위 역량 강화 지원, 미 국방산업 기반 재건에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임기 중 중국의 대만 침공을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다며 잠재적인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 동맹국들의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억지력이 실패할 경우 미국은 국방부가 가장 잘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결단력 있게 싸워 승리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최근 중국은 대만 인근에서 군사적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대만 국방부에 따르면 5월 18일 기준 총 31대의 중국 군용기와 9척의 선박이 대만 주변에서 포착됐으며 이 중 22대는 중간선을 넘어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대만은 이에 군용기를 긴급 출격시켜 대응했습니다. 중국도 남중국해 전역에 대해 영유권을 주장하며 베트남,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대만, 필리핀의 배타적 경제수역 EEZ와 중첩되는 암초들까지 자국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자산이 2,000불 이상이 되면 저소득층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메디켈 및 홈 케어 서비스 신청이 제한됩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저소득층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공공의료 프로그램 메디켈의 자산심사 제도 부활을 추진 중입니다. 이는 주 예산 적자 해소를 위한 방안으로 수백만 명이 복지 혜택을 이룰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LA타임즈에 따르면 개빈 뉴섬 주지사는 최근 발표한 예산 수정안에서 해당 방안을 공식화했습니다. 자산 테스트는 2024년에 폐지된 바 있으며 현재는 소득 기준만 충족하면 자산과 무관하게 메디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정책이 통과되면 개인은 자산 2,000달러, 부부는 3,000달러를 초과할 경우 메디켈 및 홈 케어 서비스 신청이 제한됩니다. 자산 기준에는 현금, 은행잔고, 두 번째 차량 등이 포함됩니다. 주정부는 이 제도를 다시 도입함으로써 매년 약 7억 9,100만 달러의 예산 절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 메디켈 예산은 지난 10년간 2배 이상 증가해 2014-15 회계연도에 171억 달러에서 2024-2025년에는 376억 달러에 달할 전망입니다. 복지권익단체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장애인 권리는 2,000달러는 현재 생계 및 의료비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며 주정부가 가장 취약한 이들을 희생시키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법률 전문가는 2,000달러 기준은 안전망이 아니라 빈곤의 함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정책은 2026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며 건강권 옹호단체들은 주의회에 재고를 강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20대 한인 남성이 5살 된 딸을 폭행해 살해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워싱턴주 페더럴 웨이에 거주하는 20대 한인 남성이 5세 친딸을 심하게 다뤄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체포되면서 지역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시애틀 지역 방송 코모뉴스에 따르면 페더럴 웨이 경찰은 지난달 29일 오후 1시경 아이가 의식을 잃었다는 신고를 받고 사우스 웨스트 캠퍼스 웨이에 위치한 한 아파트에 출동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의식을 잃고 온몸에 외상이 있는 어린 소녀가 발견됐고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아버지 한우진 씨는 아이를 훈육 목적으로 반복적으로 체벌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경찰 조사에서 금속 컵 등을 이용해 아이의 손과 팔 등을 때렸으며 사고 당일에도 아이가 실수를 하자 감정적으로 대응해 심한 체벌을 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한 씨는 아이가 식중독 증세를 보이며 구토를 했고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어 욕실 내 고정된 기구에 아이의 손발을 묶어 일정 시간 방치한 뒤 다시 음식을 거부하는 아이에게 폭력을 휘둘렀다고 밝혔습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한 씨는 형사처벌을 받은 이력은 없지만 지난해 동거 중이던 여자친구가 가정폭력 보호명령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분노를 조절하기 어려워하는 그의 성향과 자녀들에 대한 부적절한 훈육 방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동보호국의 개입 기록도 포함되어 있었으며 여자친구는 그가 대나무 막대를 사용해 아이들을 위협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피해 아동 외에도 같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던 다른 아이들 역시 정서적, 신체적 학대를 경험했을 가능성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한인 중학생이 국제미술대회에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2025년 경계 없는 과학 챌린지 미술 대회에서 미국에 거주하는 12세 김지혜 학생이 11세, 14세 부문 1등을 차지했습니다. 수상 제목은 녹아내리는 터전으로 올해 주제인 해양 핵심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창의적인 해석이 돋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지혜의 작품은 해양 먹이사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크릴새우를 중심으로 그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지구 온난화 문제를 강렬한 시각적 메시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녀가 단순히 아름다운 해상 생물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생태계의 섬세한 균형과 상호 연결성을 깊이 있게 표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김지혜 학생은 경계 없는 과학 챌린지에서 수상하게 되어 매우 기쁘며 부모님과 선생님의 지도와 격려가 큰 도움이 되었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24.5 WIN TV Chicago. WIN TV는 공중파 채널 24.5를 통해 매일 24시간 방송하는 미 중서부 최대 한인 방송국이며 시카고 한국일보도 함께 경영하는 종합 미디어 그룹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WIN TV 시카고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